대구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오늘도 충전이 잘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. 아니,
자동차 충전입니다.
충전. 아, 거의 10,000원이나 나왔어? 요만큼 하는데? 여기 진짜 비싸네요.
경로를 탐색 중입니다.
304km. 다음은 대구로 이동해 볼게요. 34% 남기고 다 갈 것 같거든요? 16% 나갔다 쓰네. 아, 100km구나. 아, 100km 좀 넘는데 열심히 달려볼게요. 2시간 정도? 와, 이게 대구가 꽤 멀구나. 지금 동대구 도착했고, 목적지는 좀 그 찜갈비집인데 좀 남긴 했는데 엄청 많이 썼는데 이게 날씨가 지금 38도예요. 38도. 에어컨 때문에 전기를 더 쓰는 것 같아요. 찜갈비 도착했습니다. 점심 먹을 거고요. 지금 보면은 연비 6.1? 나쁘지 않은데? 생각보다 61km고 30% 좀 더 썼어요. 너무 더우니까. 아우, 야, 지금 시동 끄자마자 덥다. 야, 빨리 가자. 안 되겠다. 그냥 찜갈비로 저기
1인분 2만 원.
1인분에 2만 원이에요?
예, 예.
2인분 주세요.
몇 개 나왔더라?
네?
몇 개?
아, 몇 개 해주세요.
몇 개, 두 개, 몇 개 하고 밥 두 개.
네.
예, 여기 있어요.
이게 사실은 잘라 먹어야 돼, 이제. 이렇게 해서. 근데 여기 되게 맵다.
먹으면서 자르는 것보다 잘라 먹는 게 낫지 않아?
야, 여긴 진짜 갈비살이 많네. 응, 잘라놓는 게 아니라.
어우, 마늘.
너무 아작내지 마. 맛있지? 인정 입맛이라 데리고 와야지 싶었어. 이 골목에 있는 거 다 먹었거든. 하루 안에. 여기가 제일 주차랑 그게 편했어. 음식 여기 내부 디자인이나 청정 상태도 제일 뛰어났어. 다른 데는 그냥 노포 같아. 돈을 벌었으면 그만큼 건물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맞거든. 노포고 나발이고. 그냥 노화된 거지. 그러면 안 되잖아. 음식 만드는 데인데. 도저히 뭐 어딘가에 뭐 걸어서 뭘 구경을 한다? 뭐 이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. 와, 진짜. <laughs> 통풍 시트도 다 커졌는데도 더워. 에어컨 지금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데 그냥 더워. 와, 엄청 덥네. 길 안내 해줘.
목적지가 어디인가요?
더 현대.
아쉽게도 해당되는 결과를 찾지 못했어요. 목적지가 어디인가요?
현대백화점.
목적지 현대백화점 대구점 대구 중구 달구벌대로 2077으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자, <laughs> 아니 현대백화점이 닫아서 그냥 여기저기 다니다가 그냥 그 와이프 친구 집에 왔어요. 와이프 친구 집에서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에 묵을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과금형 충전기가 코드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 거고. 와, 어쩌다 보니까 4시간 운전했어. <laughs> 그래도 21%인 게 그래도 그러니까 한 30% 쓴 거지. 그러니까 4시간 운전하면서 막 이제 좀 정차도 하고 잠깐 화장실도 가고 뭐 좀 커피숍도 가고 여기저기 갔는데 일단 4시간을 시동 켜고 있었는데 뭐 30% 정도 쓴 거죠. 146km 달리면서. 중국산이고 나발이고 이게 효율이 좋아야 되잖아. 이게 뭐 배터리 효율이 무게가 뭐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오래 가고, 그리고 실제로 달렸을 때 배터리 사용량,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을 키면서 뭐 이걸 출력도 되게 재밌게 잘 운전할 수 있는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4시간 운전하고 어제도 뭐 6시간 뭐 7시간 운전을 하면서도 한 번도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았어요. 왜냐면은 0%가 될 것 같고 막 거리가 얼마 안 남고 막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완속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. 이 차 같은 경우는 고속을 많이 안 쓸 생각으로 전기차를 샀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아요. 물론 고속 빠른 게 좋죠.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미주알 고주알 얘기하는 건 이게 현기차나 테슬라에 비해 고속 충전이 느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주알 고주알 얘기하는데 어쨌든 이 차량의 세팅은 고속 따윈 필요 없다. 하도 거리가 길어가지고 그냥 이게 100% 하루 안에 다 쓰려고 그러면 진짜 하루 종일 운전해야 돼. 그런 정도. 100%를 내가 충전을 시켜놓고 다음날 또 하려면은 진짜 계속 운전해야 되고, 그리고 그 자기 전에 완속 물려놓고 눈 뜨면은 운전 또 하고, 눈 감으면 전에 또 완속하고 하면은 아무 문제 없다. 왜냐면은 이걸 타고 뭐 배송 작업을 해야 된다, 이게 아니잖아. 대한민국 땅에서 하루면 다 가잖아. 하루도 안 걸리잖아요. 하루 왕복하도 중간에 뭐 어느 정도만 충전해도 될 정도다. 왜냐면은 어제 부산에 도착했을 때도 한 20% 정도 남았었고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타는데 지장 없을 것 같아요. 누가 전기차 타고 부산 왕복하려고 타겠습니까? 그리고 부산 왕복을 할 때면 중간에 쉬어야지 어떻게 안 쉬고 계속 운전을 하겠습니까? 그때 쉴 때 충전해주면 그걸로 되는 수준이다. 다만 어제 일부러 제가 50%만 충전되게끔 설정을 해놨어요. 근데 어제 만약에 자기 전에 그냥 50% 충전, 왜냐면 거기가 비쌌거든요. 50% 더 있으면 71%야 지금. 그럼 전기가. 그럼 여기서 충전 안 해도 돼. 그 정도예요. 그러니까 입맛에 맞게끔 탈 수 있게끔 어느 정도 넉넉한 배터리 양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너도 하나 먹어.